안녕하세요, 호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초여름에 둘러본 그 봉화 지역을 다시 한번 이제 가을의 문턱에서 또 새로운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이 나타나는지 한번 살펴보러 왔고요. 음, 가을이라 아마 두어 달 전쯤하고는 좀 꽃피는 친구들이 많이 변했을 거고, 초여름에 꽃 피었던 친구들은 지금쯤 다 열매를 맺고 이제 들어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노란색으로 꽤 큰 꽃이 좀 독특한 모양으로 피어 있어요. 이렇게 한 방향으로 도는 것 같은, 마치 어찌 보면 물레가 돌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양으로 핀 꽃이 있죠. 이 친구는 그래서 이름이 물레나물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어, 예전에는 이 친구를 둘로 나누기도 했었어요. 바깥쪽에 있는 친구들은 수술이고, 요 안쪽에 있는 큰 친구가 암술인데, 이 친구가 뭐 수술보다 좀 더 높이 도드라져 있으면 큰 물레나물, 수술 높이하고 같으면 물레나물, 이렇게 구분하기도 했었는데 예전 도감에는, 요즘에는 뭐 그냥 물레나물로 같이 통합해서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어, 영글면 이제 이런 열매를 가지게 돼요. 크게 자라면 한 일 미터 이상 자라고요. 그리고 꽃이 워낙 크게 노란색으로 예쁘게 돋보여서 이 여름부터 초가을까지 우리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예쁜 꽃이에요. 여기 고추나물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잎을 보시면 물레나물하고 많이 비슷하게 생겼죠. 마침 바로 옆에 물레나물, 이 꽃은 없지만 잎이 있네요. 이 친구가 물레나물이고요. 물레나물은 잎도 시원시원하게 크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고추나물은 물레나물하고 잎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잎이 훨씬 더 작죠. 그리고 꽃은 물레처럼 돌아가진 않지만 전체적인 생김이나 이런 것들, 색깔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비슷해요. 이게 같은 물레나물과여서 그렇고요. 열매도 물레나물하고 비슷하죠. 근데 매우 작죠. 이 친구가 고추나물, 물레나물하고 같은 집안이라 여러 면에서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여기 하얀색 꽃이 활짝 핀 저보다 더 키가 큰 친구가 하나 있어요. 이 친구가 미나리 아제비과의 승마 종류들 중에 우리가 제일 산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친구고요.
눈빛 승마라고 합니다. 이 꽃 핀 게 어, 마치 그 하얀색 눈꽃처럼 보여서 어, 그런 눈빛 승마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이 친구는 보시면 키가 이 미터가 넘고요. 예, 잎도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생겼어요. 요 줄기에서부터 나오는 이, 요게 이제 잎자루고요. 그러니까 요 전체가 지금 하나의 잎입니다. 전체가 하나의 잎이고, 어, 이 잎이 세 개로 다시 갈라지고, 어, 그게 다시 또 세 개로 갈라져서 이게 하나하나가 이제 소엽이죠. 작은 잎. 이 작은 잎이 총 아홉 개가 모여서 크게 하나의 잎을 이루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어요. 여기 까만색 열매를 보석처럼 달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열매가 꼭 까만 구슬 같기도 하고 흑진주 같기도 하고 예쁘죠. 이 친구는 노루삼이라고 하는 친구인데, 이제 잎을 보시면 잎이 좀 작기는 하지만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눈빛 승마라고 하는 친구하고 많이 닮아 있어요. 근데 눈빛 승마는 잎이 이거보다 훨씬 크죠. 그리고 키도 크고, 노루삼은 키가 좀 많이 커봐야 한 오륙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친구고요. 열매도 이렇게 까맣게 예쁘고, 꽃이 필 때도 지금 이 자리에 그대로 하얀색 꽃이 마치 그 촛대 올라오듯이 피어서 굉장히 예쁜 친구입니다. 봄에 꽃을 봐도 예쁘고 이렇게 가을에 열매를 봐도 예쁜 친구 중에 하나예요. 미나리 아제비과에 속하는 그런 식물입니다. 여기 보라색으로 좀 독특하게 생긴 꽃을 피우는 친구가 있어요. 병조희풀이라고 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 이름은 두 가지 정도의 특징을 조합해서 만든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꽃이 이제 활짝 핀 꽃이 이 친구예요. 마치 끝부분만 벌어져서 꼭 병 모양처럼 보이죠. 그래서 병조희풀이라고 하는데, 조희풀이라고 하는 건 이 잎이 어, 종이처럼 생겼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전 고어에는 종이를 조희라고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종이를 닮은 잎에 병 모양을 닮은 꽃을 가지고 있는 친구라고 해서 병조희풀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어, 이 친구하고 비슷하게 생긴 친구 중에 꽃이 이렇게 병처럼 끝부분만 벌어지지 않고 완전히 다 벌어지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는 자주조희풀이라고 이름을 불러줍니다. 보통 우리가 보는 거는 이 병조희풀이 많고요. 자주조희풀은 뭐 그렇게 흔하게 보이지는 않아요. 가끔 보이기는 하는데 대부분은 이 병조희풀이 많이 보입니다. 여기 콩과 식물 중에 재밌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하나 나타났어요. 이름은 도둑놈의 갈고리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친구인데, 잎만 보면 뭐 새콩이나 돌콩 이런 친구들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팥하고도 비슷하게 생겼고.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이 다 덩굴인데 이 친구는 이렇게 꼿꼿하게 서서 자라는 친구예요. 지금 꽃이 잔뜩 피어 있고요. 이 친구가 도둑놈의 갈고리라고 하는 이름을 얻은 건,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열매거든요. 보라색이 꽃이고, 이 열매가 꼭 그 오페라 안경 같이 생겼죠. 이 열매가 옷에 잘 붙어요. 갈고리처럼. 아, 그래서 어, 이 친구가 잘 붙는 것 때문에 이제 그런 이름을 얻게 됐고요. 요 친, 요렇게 비슷하게 생긴 친구들이 우리나라에 한 두 친구가 더 있는데, 이 친구는 잘 보시면 지금 요게 잎 한 장인데 작은 잎이 세 장으로 이루어져 있죠. 작은 잎 세 장이 모여서 한 장의 잎을 이루고 있는데, 요렇게 생긴 친구가 도둑놈의 갈고리고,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소엽이 다섯 장인 친구가 있어요. 이 아래쪽에 두 개가 더 달려서. 그래서 소엽이 다섯 장, 작은 잎이 다섯 장인 친구가 큰 도둑놈의 갈고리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끝이 뾰족하게 생겼죠. 잎 끝이, 작은 잎 끝 하나하나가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는데, 어, 이 작은 잎이 이렇게 둥그렇게 생긴 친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뾰족하지 않고, 그 친구는 개 도둑놈의 갈고리라고 하고요. 그 세 친구들이 잎 생긴 거 말고는 뭐 거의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그 세 친구들을 도둑놈의 갈고리 집안으로 하나로 묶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우리나라 야생 봉선화가 있습니다. 물봉선이라고 하는 친구고요. 어, 숲속에서 좀 촉촉한 곳에 물가나 계곡가나 이런 부분에 잘 자라는, 우리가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친구인데, 꽃을 보시면 우리 봉숭아 물들이는 그 꽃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그 우리가 키우는 봉숭아는 봉선화라고도 하고 봉숭아라고도 하는 그 꽃은 우리나라 자생종은 아니고요. 예, 원예종으로 꽃으로 심어 기르기 위해서 외국에서 들여온 꽃이고, 이 친구가 우리나라 자생 봉선화입니다.
물봉선이라고 하고 보라색 꽃이 예쁘죠. 지금 여기 이제 열매가 다 연글었는데 이게 조금 더 연근, 연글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봉숭아처럼 건드리면 툭 하고 터져서 씨앗이 멀리까지 퍼져나갑니다. 물봉선 꽃을 옆에서 보시면 꼭 나팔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그리고 끝에가 꼭 그 달팽이처럼 이렇게 돌돌돌돌 말려 있는데 아마 이쪽 끝부분에 꿀이 들어있을 거고 여기까지 주둥이가 닿을 수 있는 나비 같은 친구들이 아마 수분을 위해서 이 친구를 찾을 겁니다. 여기 물봉선인데 꽃 색깔이 다른 친구가 하나 있네요. 보통 물봉선들이 진한 보라색 꽃을 피우는데 이 친구는 하얀색 꽃을 피웠습니다. 꽃 색깔을 제외하고는 물봉선하고 다 동일하죠. 그래서 종 수준에서는 물봉선하고 같은 종이고요. 이제 종하 분류군으로 변종으로 흰 물봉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뭐 같은 종이기 때문에 섞여서 나오기도 하고요. 수분도 자유롭게 일어나고 그렇습니다. 여기 물봉선인데 꽃이 노랗게 피어 있는 친구가 있네요. 이 친구는 노랑 물봉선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잎도 물봉선하고 좀 많이 달라요. 물봉선은 좀 넓은 깻잎처럼 생겼잖아요. 깻잎 모양하고 비슷해서 처음 보시는 분들이 이제 꿀풀과랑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노랑 물봉선은 동그랗고 톱니도 동글동글한 게 어, 이쁘게 생겼어요. 꽃은 구조는 물봉선이랑 똑같이 생겼죠. 뒷부분에 꿀샘이 길게 있는 것도 그렇고 꽃 모양도 그렇고 어, 물봉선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색깔만 좀 다르고요. 잎이 좀 확연하게 다릅니다. 어, 여기 물봉선하고 노랑 물봉선이 마침 같이 있네요. 여기 보라색 꽃이 핀 물봉선, 잎이 꼭 깻잎처럼 생겼죠. 꽃은 보라색이고 꽃은 뭐 흰색 꽃을 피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노랑 물봉선은 잎도 같이 놓고 보시면 옆에 깻잎처럼 생긴 물봉선하고 동글동글 귀엽게 생긴 노랑 물봉선하고 잎이 다르죠. 꽃 모양은 많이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여기 보라색 촛불 모양의 꽃이 예쁘게 피었어요.
용담 종류인데 과남풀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아직 꽃이 이제 피기 전인데 꽃이 피면 그 핀 꽃도 예쁘지만 이렇게 촛불 모양의 꽃봉오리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용담하고 매우 비슷한데 잎이 좀 다릅니다. 보시면 잎이 좀 길쭉하죠. 좁고 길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이 친구들을 칼잎 용담이라고도 했어요. 칼 모양을 닮은 잎을 가진 용담이라고 해서 칼잎 용담이라고 했었는데 요즘은 과남풀로 통일했습니다. 예전에는 칼잎 용담이 있고 과남풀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다른 종으로 보다가 요즘은 같은 종으로 통합을 하고요. 그리고 이름은 과남풀이라고 하는 이름을 공식적으로 채택해서 쓰고 있습니다. 저는 칼잎 용담이 모양을 더 잘 드러낸 것 같아서 그 이름이 더 마음에 드는데 아무튼 공식 명칭은 과남풀입니다. 이 친구들이 이제 용담과인데 용담과 친구들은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매우 써요. 용담이 용의 쓸개잖아요. 우리가 용을 본 적은 없지만 아마 용의 쓸개는 쓸개 중에서도 제일 쓸 거다라고 하는 그런 가정하에 용담이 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집안 식물들이 다 뿌리가 매우 쓴 맛을 냅니다. 그래서 사촌지간에 있는 친구들 중에 쓴풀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친구들도 다 용담과에 속하는 친구들이에요. 여기 달맞이 꽃이 활짝 피어 있는 친구가 있어요. 지금 좀 아침 이른 시간이라 아직 꽃을 다물지 않고 있어요. 달맞이 꽃은 밤에 활짝 폈다가 낮이 되면 다 오물이죠. 그래서 우리가 해가 뜨거운 낮에는 달맞이 꽃을 제대로 감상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렇게 좀 이른 시간에 오면 달맞이 꽃이 화사하게 꽃을 벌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달맞이 꽃은 우리나라 자생종은 아니고요. 외국에서 들어온 귀화식물의 종류고요. 음, 나중에 혹시 밤이나 아침 일찍 이 달맞이 꽃을 만나거든 향기를 한번 맡아보세요. 은은한 향기가 정말 좋거든요. 지금 여기 씨앗이 잔뜩 달려 있는데 어, 이 씨앗으로는 기름을 짜는 데도 씁니다. 달맞이유가 꽤 고급 기름이라고 해요. 보통은 길가나 이런 곳에 많이 자라는데 이런 임도나 등산로를 따라서 산 높은 곳까지 잘 올라갑니다. 여기가 지금 해발 구백 미터 가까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달맞이 꽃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꽃잎에 이슬이 묻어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밤에 피는 꽃들은 보통 나방 종류들이 수분을 식혀줍니다.
우리가 산에 가면 자주 만나는 벽과식물 하나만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지금 소나무 앞쪽에 큰 기름새라고 하는 그런 친구가 있는데 잘 안 보이죠? 잎이 이렇게 억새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억새보다는 훨씬 짧죠. 억새는 좁고 긴데 이 친구는 좀 짧아요. 지금 꽃이 너무 예쁘게 펴 있어서 사람들이 벽과 꽃이 얼마나 예쁜지 잘 몰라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매우 예쁜 게 벽과 꽃입니다. 여기 지금 주렁주렁 달려있는 것들 있죠. 하늘하늘하게. 이 친구들이 지금 수술이에요. 수술. 벽과 친구들이 이제 꽃잎이 없다 보니까, 꽃잎이 없고 암술 수술만 있다 보니까 별로 우리 눈에 잘 안 띄는데, 이렇게 꽃이 한참 폈을 때는 어, 수술들이 꼭 귀걸이 달고 있는 것처럼 제법 예쁘거든요. 그래서 한번 꽃 폈을 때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러면 어, 벽과 식물들의 꽃의 매력에 빠질 수도 있어요. 꽃잎이 없다고 해서 꼭 안 이쁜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산에 갔을 때 볼 수 있는 가장 흔한 벽과 식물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큰 기름새입니다. 억새보다 이 친구가 훨씬 많아요. 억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억새는 꽃이 훨씬 더 화려하죠. 화려하고 잎이 큰 기름새보다 좁고 길어요. 지금 억새도 꽃이 한참 피어 있네요. 여기 수술 보이시죠? 이게 다 지금 꽃이 활짝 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슬에 젖어서 아까 큰 기름새만큼 그렇게 귀걸이 모양으로 달랑달랑 하진 않는데, 그래도 자세히 보시면 예쁜 수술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귀여운 꽃을 피우고 있는 층층잔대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보시면 작은 꽃들이 이렇게 한 여러 개의 층을 이루어서 층층 층을 이루어서 빙 돌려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꽃 차례만 이렇게 돌려나는 게 아니라 저 아래쪽으로 가시면 잎들도 이렇게 여러 개가 돌려나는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그 돌려나는 꽃의 길이는 훨씬 더 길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긴 원추 화서들이 여기 보시면 여섯 개의 원추 화서가 돌려나게 되고요. 여기도 다섯 개, 여기도 여섯 개, 이렇게 여러 개의 원추 화서들이 같은 마디에서 돌려나서 꼭 층층나무처럼 이렇게 층을 이루면서 꽃차례를 만듭니다. 여기 하얀색 꽃들이 피어 있어요. 이 친구들이 우리가 나물로 먹는 참나물입니다. 참나물. 지금 꽃이 만개를 했어요. 전체적으로 다 참나물 군락이네요. 이 친구들은 산형과 친구들이다 보니까 꽃이 이렇게 산형화서라고 하죠. 한 군데서 갈라져서 이렇게 둥근 모양을 유지하는 이런 꽃을 피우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봄에 꽃이 올라오기 전에 잎이 여릴 때 이 잎들을 나물로 먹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우리가 시장 가서 참나물이라고 먹는 친구는 이 참나물보다는 거의 재배하는 친구를 먹는데, 그 친구는 사실은 이 친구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어, 파드득 나물이라고 하는 산형과의 조금 다른 친구예요. 그 친구들을 보통 시장에서는 참나물이라고 하고 파는데, 어, 그 친구는 어, 잎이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 이 톱니나 이런 부분들이 좀 다르고요. 그리고 꽃의 구조가 완전히 다르게 생겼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꽃 피고 열매 맺힌 거거든요. 어, 꽃차례, 화서가 완전히 다르죠. 같은 산형과기는 한데 이 친구는 꽃차례가 좀 독특해요. 보통 산형과들이 이렇게 둥근 화서를 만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친구는 좀 색다른 그런 화서를 만듭니다. 여기 꽃도 조금 남아있네요. 여기 참나물 종류 친구가 하나 더 나타났는데 아직 꽃이 활짝 피진 않았지만 우리가 아는 참나물하고 조금 다른 친구여서 소개해 드릴게요. 보시면 우리가 아는 참나무들에 비해서 톱니가 많이 뾰족하죠. 좀 거칠고요. 잎도 훨씬 뻣뻣하고 거칩니다. 사진으로 보셔도 어, 드시기에는 좀 많이 뻣뻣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 친구는 큰 참나물이라고 하는 친구고요. 잎을 봐도 참나물하고는 어느 정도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고, 가장 큰 차이는 꽃에 있습니다. 참나물은 다 하얀색 꽃을 피우는데 큰 참나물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자주빛 꽃을 피워서 참나물하고 꽃이 피면 확연하게 구분이 되는데, 이제 꽃이 없을 때는 이 잎이 세 장 달리는 것만 보고 참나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큰 참나물이고요. 톱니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잘 보시면 쉽게 구분하실 수 있어요.
여기 물가에 하얀색 꽃이 탐스럽게 핀 산형과 친구가 하나 있어요. 궁궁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하얀색 꽃들이 이렇게 한 군데서 갈라져서 평평한 꽃을 이루고 있죠. 이런 꽃 모양을 산형꽃차례, 산형화서라고 하고요. 이 집안 친구들이 다 이런 꽃차례를 가져서 과 이름 자체가 산형과입니다. 예전엔 산형과라고 했는데 요즘은 이제 좀 친숙한 이 집안 식물 이름 하나를 따서 미나리과라고도 부릅니다. 지금 이 친구는 이제 꽃이 지고 열매가 맺힌 상태고요. 어, 잎은 지금 이슬이 좀 맺혀 있는데 이렇게 잔톱니가 어, 잎 가장자리에 잔뜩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소엽으로 구성되어 있는 큰 하나의 복엽을 이루는 형태로 어, 잎을 가지고 있고요. 키도 제법 큽니다. 보통 뭐 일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 미터까지도 자라는 친구들도 있어요. 산형과 친구들이 보통 이렇게 크게 자라는 것 같아요. 여기 우리가 약재로 쓰는 당귀가 꽃이 만발했습니다. 산형과들이 흰색 꽃을 피우는 경우가 많은데 이 당귀는 좀 독특하게도 이렇게 진한 자주빛 꽃을 피워요. 지금 이 친구는 이제 꽃이 지고 열매가 맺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요 친구는 꽃이 한창 피어 있는 친구입니다. 잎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 당귀 뿌리를 우리가 약재로 사용하는 거죠. 이 잎에서도 그 당귀 향이 진하게 납니다. 제가 이 당귀하고 비슷하게 생긴 친구 중에 개당귀라고도 부르는 지리강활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친구는 독이 매우 강하다고 했죠. 그래서 산에서는 당귀 비슷하게 생겼다라고 해서 함부로 뜯어 드시다가는 낭패를 볼 수도 있습니다. 산형과 식물들은 함부로 드시거나 하시면 안 돼요.